이백오십구 번. 어, 간, 심혈관, 뭐 신장 이것도 초과한 사람들이야. 다. 다 초과한 사람들 거 얘기하는 거야. 초과한 사람들이 어, 적어도 한 항목에서 초과한 사람이 열다섯 명이라는 얘기죠. 그래서 어, 이게 표로 그려보면 A, B, C가 있을 거 아니야, 이게. 다 합집합이 열다섯 명이라는 뜻이에요. 이게 열다섯 명. 그죠? 음. 자, A, B, C를 모두 초과한 사람이 한 명. 그치? A, B, C. 그럼 한 명. 여기. 그 다음에 A와 B만 초과한 사람이 세 명. A하고 B. A하고 B만. A하고 B가 초과한 사람이 세 명. A하고 B만. 여기, 여기는 포함이 돼, 안 돼? C 초과한 사람이니까 얘는 빼는 거죠. 그래서 여기가 세 명 되는 거야. 그래서 그 다음에 B하고 C만 초과한 사람. B하고 C만 초과한 사람이 한 명. A하고 C만. A하고 C만 초과한 사람이야, 이거는. 얘는 B도 초과한 사람이 속하는 거고. 그치? 얘가 몇 명? 두 명 이렇게 되는 거죠. 그죠? 자, 그 다음에 여기들은 몰라. A만은 몰라. Y만도 몰라. 아, B만도, C만도 몰라. Z. 그죠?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A 또는 B를 초과한 사람. A 또는 B를 초과한 사람. A 또는 B라는 것은 뭐야? A 또는 B는 N, A 합집합 B를 얘기하는 거죠?
A, A 합집합 B. 네.
그치? 그럼 얘는 어떻게 구해? N, A 플러스 N, B 마이너스 N, A 교집합 B죠.
N, A 플러스 N, B 마이너스 A 교집합 B.
그래서 A하고 B를 다 더해. A, X 플러스 X 플러스 몇이야?
X 플러스 Y.
A, A가 육, 육이죠?
아, 오요. 아, 육. 네.
자, N, B, Y 플러스 오
Y 플러스 오.
빼기 교집합은 얘하고 얘잖아, 얘.
십이.
사.
아,
그죠?
네.
어, 이 값이 몇 명이래? 열두 명이라는 얘기죠.
열두 명.
그치?
네. 이, 십,
그 다음 B 또는 C를 초과한 사람이 열두 명. B하고 C죠? B하고 C. 그럼 얘는 N, B 합집합 C는 자, B 더해 Y 플러스 오,
B, 집합 C는 Y 플러스 오,
Z,
Z 플러스 사.
Z 플러스 사 빼기 교집합은 두 명.
이,
얘도 열두 명. 그죠? 자, 이때 어, 문제는 뭐냐면 A 또는 C를 초과하는 사람 수. A 또는 C, A 또는 C죠.
A 합집합 C.
얘는 어떻게 구해?
네. A 합집합 C.
어, N, A 합집합 C니까 X 플러스 육
X 플러스 육.
Z 플러스 사.
Z 플러스 다 더해 사 빼기 얘하고 얘 교집합 삼.
삼.
그래서 이렇게 구하는 거죠, 이렇게. 그럼 여기서 보자. 어, x 플러스 y는 몇 나와?
X 플러스 y는 십.
오.
얘가 십일, 십일에서, 십일에서 사 빼면, 어?
일 넘어. 일, 칠 넘어 오.
십일, 오 나오니?
오인 것 같은데요?
어, x 플러스 y가 오야? 그럼 전체가 몇 명이야, 이게? 전체가
전체가 네.
열다섯 명이죠? 자, 열다섯 명이고 얘가 오죠? 어?
아, 네.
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. 다섯 명이네. 아, 세 명이네. 세 명 있는 거죠? 그래서 열다섯 명 되는 거죠?
네.
어. 자, 그 다음, 그러면 여기서도 Z가 세 명이야. 그럼 Y 구할 수 있죠?
칠, 일, 십, 두 명인가?
그러면 Y 플러스, 자, 몇 명이야, 이거? 오, 팔, 구, 십. 십이죠?
네.
는 십이. Y는 몇 명이야? 두 명.
두 명,
Y 두 명이면 X는 세 명.
세 명,
자, 세 명. Z가 세 명. 자, 삼 더하기 삼, 육.
육, 십이,
더하기 육, 십이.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. 십육에서 삼 빼면
십삼.
어, 십삼이네. 답은 십삼.
그 십오 나올 때부터 놓쳤어요.
어.
전.